인생 일자 바지 발견. 편안한 착용감. 근무복으로 괜찮은지 확인. 작업복도 스타일리시하고 편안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었어? 내가 최근에 발견한 대박 아이템이 있는데 그게 바로 루즈핏 여성 작업복 바지 하이웨이스트 와이드 레그 캐주얼 긴바지야. 솔직히 말하면 허리가 꽉 조이거나 다리가 답답한 거 진짜 싫잖아. 근데 이 바지는 완전 달라. 하이웨이스트 디자인이라 허리를 딱 맞게 잡아주면서도 편안하고 와이드 레그 덕분에 활동하기 너무 자유로운 거 있지. 다양한 체형에도 찰떡같이 어울려서 매일매일 입고 싶어질걸? 나처럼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챙기고 싶다면 꼭 한번 입어봐. 후회 안 할 거야. 와, 너 이거 봤어? 봄에 딱 어울리는 팬츠 찾고 있다면 완전 강추야. 빈티지 감성을 그대로 살리면서도 엄청 시크하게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이 등장했거든. 그게 바로 시크 빈티지 하이웨이스트 플리츠 벨티드 팬츠야. 내가 직접 입어봤는데 진짜 가벼워서 봄철에 딱이고 핏도 끝내줘. 어디서든 돋보일 수밖에 없는 세련된 디자인이야. 특히 하이웨이스트라 허리를 안정감 있게 잡아주니까 하루 종일 입고 있어도 편해. 학교든 친구들이랑 만날 때든 이 팬츠 하나면 스타일 확 올라갈 거라니까. 그래서 말인데 너도 이 팬츠로 스타일 좀 업그레이드 해보는 게 어때? 바로 만나봐. 와, 이번에 진짜 대박 스커트 발견했어. 여름철이라 옷 고르기 정말 고민되잖아. 근데 이거 완전 체형 보완 끝판왕이야. 이름이 좀 길긴 한데 웨지 스커트 중간 길이 하이웨이스트 여름 캐주얼 포켓 디자인이라는 거야. 이름만 들어도 딱 감 오지 않아? 하이웨이스트라서 허리 라인 싹 잡아주고 중간 길이가 다리를 더 길어 보이게 해줘서 완전 슬림해 보여. 게다가 포켓 디자인 덕에 실용성은 기본 장착 편하게 입을 수 있는데 스타일도 놓치지 않아. 내가 직접 입어봤는데 착용감도 너무 좋아서 계속 손이 가더라고. 너도 이거 입으면 친구들한테 스타일 좋다는 소리 100% 들어. 올여름 내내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려봐.